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드디어 여러분들 7주년 이벤트 중에 클라이막스라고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네. 벌써
이거 클라이막스까지는 아닌데요.
5일째인가?
벌써 5일째가 됐습니다.
아,
여러분들. 우리 아시겠지만 오늘부터 뭐가 열립니까? 바로 트레이드가 열립니다.
트레이드 데이.
여러분들 트레이드. 그래서 지금 기간 임박이라고 돼 있고 저 7주년 프리미엄 스카우터라고 열려 있는데요.
그렇죠.
저 트레이드가 과연 얼마 정도를 가져다 줄지 우리가 지금부터 한번 확률 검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 한 번,
자, 딱 하루에 한 번이고요. 3일 동안 진행되기 때문에 총 3번이 되는 겁니다.
세 번.
하루에 한 번씩 탁탁탁 해가지고 딱 3번 여러분들.
그렇죠, 그렇죠.
자, 이렇게 누르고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조건만 완성되면 여러분들 돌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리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빠르게 좀 세팅을 했는데요. 자, 이렇게 깔끔하게 거의 기준까지 맞춰서 1,000억 가까이 신청 완료가 됐습니다. 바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갑시다.
조금 더 비싼 카드를 넣기 위해서 알바까지 한번 좀 집어넣고 가면은 88까지 왔습니다.
886.
조금 더 욕심내서 다 채울 수 있나요 혹시 상일님?
없나요, 혹시?
예, 이건 안 되죠? 아이고야, 이거 안 되네요.
아유, 까비, 까비, 까비.
아, 끝인가 보네. 이야, 이렇게 한번
와, 9236.
맞지?
이러면은 933. 아, 거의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까지 이렇게 넣고 한번 여러분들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 요 표시 여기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이거 들어오면 끝나는 겁니다.
아,
갈게요.
올 출격했습니다.
얼마니?
자, 936 돌려서 936, 9336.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 옛날에 트레이드라는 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옛날에 참 백서까지 있었던 그 컨텐츠예요.
아, 트레이드 오랜만에 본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트신도 있었는데 옛날에 믹슈미 트신이었는데 1,000억,
오, 6. 근데 그냥
600억, 500억에 207, 잠깐만, 700억, 잠깐만, 돈 나오면 700억.
그냥 이거 딱 그거네. 귀속 있으면 바꾸라는 거네.
저는 여러분들 돈 주고 샀거든요.
그치, 그치.
그러다 보니까 제가 1,000억을 써서 750억이 된 거라 저는 손해인데, 만약에 본인 계정에 귀속이 있으면은 한번 해볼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기는 한데, 먼저 저는 750억 첫 번째.
그치, 그치.
믹슈님 한번 해보실까요?
예.
예.
이게 보니까 그거네. 이벤트로 귀속 팩 떠서 그거 돌리라는 거네.
그러니까 그 느낌인 것 같은데, 저는 일단 여러분들 돈 주고 이거 확률 때문에 산 거라서 이득은 아니긴 합니다.
아,
네, 1회. 근데 여러분들 만약에 내일 되면 한 번 더 돌릴 수 있고, 내일 모레 되면 한 번 더 돌릴, 총 3번 돌릴 수 있습니다.
맞아요.
오늘, 내일, 모레까지 총 3번.
그렇죠.
하루에 한 번밖에 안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7주년 코인은 어제 했습니다.
자, 만약에 본인 아이디에 귀속이 있다면,
그렇죠.
돌리시면 될 것 같고요.
맞습니다.
자, 두 번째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나중에 좋은 게 뭐냐면 이거를 나중에 금액으로 높여서 지금 귀속 되게 많잖아.
그냥 맞아, 진짜 많아요 귀속들.
예를 들면은 지금 저기 뭐 WB 애들 귀속 많단 말이야.
그쵸.
그런 거 BP화 시켜서 돌릴 수 있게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아, 그럼 딱인데.
왜냐면 지금 귀속이 꽤 많아가지고 이적시장에 이거 말고 이거는 이제 좀 밑에 좀 낮은 카드고 이거보다 좀 더 올려서 약간 내가 볼 때 이거
맞아요.
후디님 감사합니다.
실험하는 것 같거든 느낌상.
뿌꾸님 26,500 FC로 빠친코 하면 대충 얼마 먹나요?
한 20조 정도 먹지 않을까 싶은데 형님?
패키지가 나으려나요?
20조?
저는 조금 크게 맞춰놨습니다.
어떻게요?
999.
오, 야, 이거 진짜 그러네? 거의 맥시멈. 와!
거의 맥시멈 찍었어요.
와, 992! 야, 이거 단가 세네.
992. 자, 거의 1000억 맞췄거든요, 992.
야, 이거 단가 세다, 이거 트신. 역시 옛날에 이런 트신이 이런 걸 잘했어.
야, 이거 진짜 정말 잘했는데, 이거. 자, 오랜만에 트레이드 신 한번 보여주자.
그래서 옛날에 주컨텐츠였는데 그게 없어져가지고 갑자기 날아갔어, 이분이.
그러니까 너무 슬퍼가지고 일단 제가 오랜만에 보여드릴게요. 자, 1000억 돌려가지고 5천억 한번 먹는 기적.
트신! 트신!
자, 쓱 돌려가지고 여기 돈 갖고 일단은 자, 700억 정도.
트신! 난 700억 먹었거든?
여기도 한 800억. 레알 마드리드가 742억,
어? 700억? 쿠르투아 1카야?
720억.
99를 돌려도 720억이면은 뭐, 에.
그냥 비슷하게 나오는데 그냥. 예.
잠깐만, 진짜 쿠르투아 1카 하긴 하네. 쿠르투아 강화해서 팔라는 얘기가 있어요. 1카부터 금카 3개 만들어서.
예, 알겠습니다. 이거 한번 나중에 한번 좀 해놓겠습니다.
예. 은카 강장에서 파셔도 되겠고요.
예, 고맙습니다.
자, 요 정도 본인에게 귀속이 있으면 돌려도 됩니다.
네, 돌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 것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정말 딱 그냥 귀속 돌린 용인 것 같습니다. 이거 보니까.
내 아이디에 귀속이 있다 그러면은 돌리시면 돼요.
그쵸? 이게 뭐 지금 보니까 솔직히 저 10개 조건 안 맞춰도 비슷하게 뜰 것 같긴 하거든요.
그거를 한번 해볼걸. 상인이 거는
예. 그쵸, 그렇게 될 것 같긴 한데.
어차피 왜냐면 내가 굳이 저거 귀속이 없으면은 안 돌리시는 분이 있을 거 아니야.
예, 상관없는 건데. 맞아.
예.
자, 형님 6307입니다.
요거까지만 딱 해보면 대충 여러분들 3개 예. 조건 안 맞추고 돌렸더니 400억 나왔어요.
400억이요. 와, 조건 안 맞아 900억 넣고 380억 먹었다.
아, 근데 솔직히 저 정도는 여러분들 솔직히 한 번이 아니라 저거 미안하지만 5번 해서 솔직히 전혀 영향 없을 것 같긴 한데 밑에 오버를 낮아가지고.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예. 진짜 상관없을 것 같은데. 맞아요. 그리고 트레이더가 옛날 같지가 않아가지고 너무 이게 다 깎여서 나와서.
아니 5번이 뭐야, 10번 해도 됐어 얘들아 이거 솔직히. 10번 했어도 이거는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
맞아요.
아, 은행 점검 MVP 먹어야 되는데. 월병님. 예, 네, 그렇게 하시. 요거까지 외에는 다 바꿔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분 것도 한번 보면은 어떻게 그냥 돌릴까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트레이드는 좀 재밌어 하거든 제가.
그렇지.
가자. 이분 트레이드 또 어떻게 맞춰놨을지. 요거거든요. 그럼 주인분 가치로 눌러주면은 단주마 이쪽 라인에 메르턴스.
많이 나오면은 그거 아마 금액이 상인이 잘 보셔야 됩니다.
그렇죠, 넘어가니까. 아, 이쪽이네, 이쪽 라인이네.
예.
얘 빼버리고.
혹시나 우리 주인님 거를 더 위에 우리 이제 넣으면 되겠다.
단주마를 다 사셨구나.
이제는 이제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거 아, 맞춰놓으셨네 이거 선생님. 아, 이렇게 그냥 맞춰놓으신 거네.
오, 이분도 예.
998 비슷하다. 거의 1000억 맞췄거든요.
예, 가보시죠.
갑시다.
998 믹슈님 999 998 998.
예, 99, 그렇죠. 자, 맞춰서, 야, 일단은
아, UT?
1000억. 아, 1100억 아니야?
야, 이건 잘 떴네, 얘들아.
잘 뜬 거 맞죠, 지금?
오, 처음 봤다.
맞지? 100억 이득.
100억.
100억 <laughs> 이득.
아니 근데 이게 참 100억이 이게 좀 이벤트로 이제 100억 이득 받다 <laughs> 이러기에 좀 그런 셰우 강장해도 될 것 같아요.
70! <laughs>
강화 맞돌이야?
근데 이거는 주인분 <laughs> 오랜만이네. 이게 수비비 그냥 이거 먹고 빠지는 게 낫지 않아요?
근데 UT가 근데 여러분들 저 은카 만들어도 그 정도까지 아니지 않나?
굳이 그냥 굳이.
BP 맞자. 왜냐면 또 예.
아, 이거 비표 받겠습니다. 이거는 굳이 해, 굳이 해. 이거 돈이 맞아요.
야, 근데 이게 100억을 벌었을 때 이렇게 기분 좋은 게 또 오랜만이긴 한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아까 말했지만 여러분들 귀속 있는 분 딱 여기에 해당하는 귀속 있는 분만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차피 이게 그 한 10번 했어도 사실 문제 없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뭔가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10번 했어도 문제 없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WB 애들이 귀속이 진짜 많아요.
많죠, 이런 거.
예를 들면은 WB 이런 카드들이 지금 보면 여기 막 이렇게 100장씩 쌓여있거든요.
아, 요런 거 돌리게 해줬으면 되는데.
거래량 12시 넘어서 0회기는 한데, 예, 요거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을 조금 하나라도 돌릴 수 있는 이벤트가 있으면 아마 다 BP가 좀 괜찮게 나오지 않을까.
맞아요.
이게 참 이런 게 귀속이 있는데 자꾸 쓸데없이 저런 거만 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많이 아쉽죠. 그렇죠, 그렇죠. 아니면 여러분들 그냥 그렇게 하십시오. 내가 귀속이 뭐 한두 개 있으면 그거 넣고 나머지 1,000원짜리 넣고 돌리세요, 그냥.
그래서 아마 이게 좀 시험 삼아서 되는 거면은 상관이 없는데, 예, 약간 이벤트라고 들어가져 있으니까 좀 아쉬울 수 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본인의 귀속이 있다면 돌리셔도 된다 라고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죠? 좋습니다.